안녕하세요. 다른 초등학생 친구들이 챗GPT하고 동화책을 만들려고 할 때 어떻게 이야기를 나눠야 할지 막막하다고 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어, 우선 막막할 때는 내 소개를 먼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볼게요. 나는 서울에 사는 초등학교 2학년 학생이고 여자 아이야. 어, 이렇게 내가 친구들과 AI 동화, 아, 친구들 얘기, 나는 AI 동화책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주제를 뭐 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만 써도 지금 동물 친구들의 모험, 마법의 물건, 우주 탐험 등 몇 가지 주제를 추천해 주죠. 어, 지금 추천해 준 것 중에 동물 친구들의 모험은 괜찮을 것 같고, 어, 마법의 물건은 물건을 사물을 의인화해서 캐릭터로 만드는 거는 조금 어렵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우주탐험, 학교에서의 마법, 용기 있는 모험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강아지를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강아지 친구들 이야기를 한다고 했는데 이거 바로 앞에 제가 대화를 강아지를 좋아한다고 대화를 하고 이런 게 나온 것 같아요. 요거 외에도 내가 하는 들, 어, 어떤 활동을 좋아하는지 또는 좋아하는 동물들을 넣어줘도 좋고, 그리고 내가 인상 깊게 본 좋아하는 동화책 이야기를 써줘도 좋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 예를 들면, 학교에서의 마법을 한번 주제로 삼아 볼게요. 요 주제, 여기 있는 주제들 중에 마음에 안 든다면 내가 계속 대화를 이어가도 좋아요. 아, 대화를 이어가는 걸 먼저 해볼게요. 좋아. 다른 주제로 더 이야기하고 싶어. 나는 피아노를 배우고 있고, 영어 공부도 하고 있어. 그리고, 어, 나는 여동생들이 두 명 있어. 동생들하고 노는 것을 정말 좋아해. 여행도 좋아해. 어, 다른 동화책 주제가 있으면 추천해줘. 어, 여기에 그냥 이렇게 써도 해줄 것 같고, 내 소개를 참고해서 다른 동화책 주제가 있으면 추천해줘. 이렇게 해도 되죠. 메모리 업데이트 되면, 요거는 이제 내가 하는 이야기들을 기억해야 될 이야기라고 생각해서 얘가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는 거예요. 지금 답변이 조금 느린데 조금 기다려 볼게요. 지금 저쪽에 다른 미국에서 활동하는 시간이어서 챗GPT가 상당히 느린 것 같아요. 어, 어, 다시 생성하기 눌러봅니다. 음, 오늘 답이 되게 느리네요. 이럴 땐 멈추고 그냥 다시 똑같이 넣어볼게요.
이제 답변을 해주네요. 피아노와 마법의 멜로디, 여행하는 마법 지도, 영어 마법 세계, 핑크빛 풍선과 꿈나라 여행, 작은 음악 요정의 선물, 여동생들과 비밀 정원 탐험. 이런 주제들을 추천해 주는데 여기에 가방은 가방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사물이어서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고요. 어, 피아노와 마법의 멜로디도 괜찮을 것 같고 여행하는 마법 지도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다양한 유명 여행지를 챗GPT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떤 걸로 해볼까요? 그냥 첫 번째 피아노와 마법의 멜로디를 주제로 해볼게요. 그러면 어, 피아노와 마법의 멜로디를 주제로 할게. 어, 주제로 동화책 스토리를 써줘. 책은 우선 10페이지 정도로 해볼게요. 아이들이 완성하는 걸 목표로 하려면 좀 긴 것보다 10페이지 정도로 페이지 분량으로 써줘. 어, 초등학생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감동적, 어, 재미있는 이야기로 작성해줘. 이건 안 써도, 요런 내용은 안 써도 기본적으로 작성은 해주는데요. 내가 원하는 분위기가 있다면 이렇게 넣어줘도 좋아요. 느려가지고 조금.
이제 챗GPT가 좀 느리다가 이제 답변을 쭉쭉 해주네요. 이렇게 10페이지로 써달라고 했으니까 1, 2, 3 해서 여기 10페이지까지 이야기를 써줬어요. 그러면 어, 1페이지에는 그림, 그리고 그 옆에 글, 그리고 그 다음 장 넘겨서 2페이지 그림, 그 다음 글, 이렇게 쓰면은 총 20페이지가 완성이 되겠죠. 내용을 한번 보고, 지민이와 할머니가 등장하네요. 그리고 오래된 피아노가 있어요. 피아노에 마법이 숨어 있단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어, 네, 내용이 마음에 든다면 이대로 써도 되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어, 지민이 이름을, 음, 이름을 수아로 바꿔줘. 그리고, 어, 할머니보다 친구와, 할머니 말고 친구가 등장하면 더 좋겠어. 어, 조금 신나는 모험 이야기를 다시 작성. 내 친구 이름이 수아로 고 그리고 지윤이라는 친구가 등장했어요. 그리고 수아가 피아노 건반을 누르자 피아노에서 빛이 나기 시작했어요. 두 친구는 놀라서 피아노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작은 요정도 나타났네요. 어, 네, 좋아요. 어, 이렇게 작성하면은 요 아주 간단하게 동화책이 이렇게 작성이 되죠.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조금 더 진전시키고 싶다면 음, 스토리의 대화가 좀 더 추가되면 좋겠어. 친구와 즐거워하고 어, 신비한 모험을 즐기는 대화를 조금만 더 넣어줘. 이렇게.
여기 대화가, 우와, 정말로 마법이 일어났어. 이런 건 처음이에요. 뭐, 이런 대사가 조금 추가됐죠. 아까는 그런 내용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쵸? 요 정도로 끝났죠. 대사가, 대화가. 지금 그런데 요 아래에는, 어, 둘이 서로 바라보면서 요정한테 이렇게, 와, 이런 건 처음이에요. 뭐, 이런 이야기들이 좀 더 추가됐어요. 그쵸? 요렇게, 이야기를 작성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음, 좋아. 이제 이 스토리로 미드저니에서 그림을 그릴 거야. 어, 수아 동화책 캐릭터니 캐릭터보다 주인공이 아이들한테 더 와닿겠죠. 수아와 지윤이를 각각 어, 설, 이들 설명하는 이미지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각각 작성해달라고 했으니까 각각 작성할 거예요. 각각 작성하면 그대로 두면 되고, 만약에 수아하고 지윤이를 한꺼번에 하나의 프롬프트에 넣어준다. 그러면 수아를 먼저 음, 묘사해달라고 하고, 그 다음 지윤이를 또 다시 프롬프트를 작성하면 되겠죠. 그리고 한글 번역도 같이 해줘. 이렇게. 네, 나왔어요. 수아의 이미지 프롬프트. 밝은 눈과 긴 검은 머리를 가진 즐거운 초등학교 2학년 소녀. 다채로운 드레스를 입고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음. 좀 적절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윤이. 갈색 머리하고 밝은 미소를 가진 활발한 소녀. 이렇게 나오죠. 요거를 가지고 이제 미드저니에 가서 그대로 그려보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친구들하고 어, 주인공 그리는 것까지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스토리에 어울리는 이 첫 페이지에 어울리는 미드저니 프롬프트를 추천해줘라고 해도 되고 그건 그냥 내가 작성해도 돼요. 어, 요 주인공을 그리면서 내가 미드저니에서 마음에 드는 그림 스타일이 있다면 그걸 스타일 레퍼런스로 쓰면 되죠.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서 1페이지에는 오래된 피아노가 있는 할머니의 집.
이렇게 미드저니한테 영어로 넣으면 적당한 그림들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뒤에 Kids Storybook 이런 걸 붙여주면은 그림이 나올 거고 그 중에 이제 마음에 드는 그림을 선택해서 첫 페이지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번 계속 작성해 보시고 잘 안 되면 또 질문 주세요. 그리고 이제 다음 페이지들도 같은 방법으로 계속 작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들하고 재미있는 동화책 작업이 되길 바랍니다.